오늘 여기 보면은 어, 육체의 가시라는 게 나옵니다. 가시. 여러분, 가시에 찔리면 많이 아픕니다. 그것도 그 발밑에, 예, 발바닥에 여러분 가시가 찔렸다고 생각해봐요. 못 걷습니다. 아파가지고. 우리가 조그마한 가시도 어, 손가락에 딱 박히면 어때요? 그 작은 가시인데도 굉장히 아픕니다. 뽑아내야 됩니다. 이거를. 이 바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내용이 뭐냐? 그 자랑이잖아요. 지금 십일 장부터 십이 장은 자기 자랑이에요. 자기 자랑. 계속 들으신 분들은 이 자랑에 대해서 제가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기를 드러내려고 자랑한 것이 아니고 부덕불, 어제 나왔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정신 차리고 예수 잘 믿도록 복음을 바로 알고 거짓된 교사들에게 속지 않도록. 어, 그걸 이제 하도 그들이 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어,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해서 교회를 세우고 그들을 말씀으로 세웠는데 떠나오니까 엉뚱한 거짓 교사들이 오늘 말한 뭐 이단이나 마찬가지죠. 교회를 쑥대밭을 만드는 거예요. 그럼 바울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입니까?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를 위해서 내가 부득불, 왜냐하면 그 이단들이 공격하는 게 뭐예요? 지도자를 무너뜨린단 말이에요. 부정하게 만들고 자기들이 옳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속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들하고 나를 그렇게 비교하냐? 그들이 그들을 속이는 거에 대해서, 특히 이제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어, 나는 진짜 사도다. 어, 이걸 밝혀서 그들이 원래 들었던 이 복음의 말씀에 설 수 있도록 어, 자기에 대해서 하나님 주신 그런 은혜들을 어, 자랑 아닌 자랑. 어, 어제는 뭐에 대한 자랑이었죠? 십사 년 전에 하늘을 경험한 것을 자랑해요. 자, 이게 무슨 뜻이 있다 그랬죠? 십사 년 동안 한 번도 그런 자랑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 성도들이 정신을 못 차리니까, 수준이 너무 낮으니까, 나는 그들이 말하는 거짓된 것보다 나는 실제로 삼층천을 갔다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환상과 계시를 받다.
그걸 이제 자랑, 영적인 자랑이라고 제가 어제 이야기했죠. 오늘 이어서 하는 내용이에요. 그게 계속됩니다. 그럼 뭘 자랑했느냐? 가시를 자랑한 가시. 그걸 뒤에 가서 보니까 자기의 약함, 연약함. 이거는 앞에서도 나왔습니다. 자기의 약함에 대해서 나는 자랑한다. 이 계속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보면은 칠 절에 보면 여러 가지를, 여러 가지의 계시, 어제 말씀에 환상과 나그네까지 끌려 올라가서 정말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천사의 말을 듣고 내가 내려왔다. 이런 이제 표현을 합니다. 여러 가지 계시와 은혜를 영적으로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니까 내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가 내가 받은 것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제가 계속 은혜에 대한 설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 은혜를 얼마나 지극히 크고 놀라운 것을 알아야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어, 그럼 우리가 대개 은혜 받는다는 표현을 많이 하죠. 은혜는 하나님 주시는 거죠. 그럼 우리가 돌이켜보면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면, 정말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안다면 사실은 은혜는 다 받은 거예요. 근데 그게 얼마나 지극히 놀라운 은혜인가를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값싼 은혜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구원 받는다 그러니까 어, 예수 믿으면 구원 받겠지. 그리고 자기들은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은혜가 아닙니다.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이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그 하나님께서 이끌어 나를 하늘나라로 인도해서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신 것이 이게 너무너무 크다는 거예요. 어, 엄청나다는, 이 표현할 수 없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자기가 받았어요. 근데 바울의 이야기가 뭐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가시를 준 걸 보니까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어떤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어떤 결과를 어, 초래할 것 같아요? 교만이에요. 내가 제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시를 주었다. 자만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도록. 여러분, 교만하면 어떻게 되죠? 그때 딱 교만하는 순간부터 여러분 내리막길입니다. 자기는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살죠. 하나님 보셨을 때는 이거는 죽으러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교만한 자는 어떻게 돼요? 패망의 선봉이라니까요. 내가 제일 먼저 죽겠습니다. 그러고 뛰어가는 거예요. 이게 죽는 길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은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어때요? 다 죽습니다. 다. 어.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니까요. 여러분들이 망하고 싶으면 교만하면 돼요. 그러면 빨리 망해요.
이 바울은 이걸 아는 거예요. 너무 이, 이 은혜가 크니까 이 신비의 세계를, 영적 세계를 봤기 때문에 바울도 교만하기 쉬운 거예요. 교만하면 어떻게 되죠? 쓰러져. 왜 교만해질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받았고 사십 일 금식하면서 음성도 듣고 했는데 왜 교만할까요, 여러분? 이게 다음 주 설교예요. 누가 와서 장난쳐요? 사단 마귀가 장난치는 거예요. 어. 여러분, 교만해진다. 이제 내가 스스로 생각할 때 내가 자꾸 어, 뭔가 어, 으쓱하고 그래도 우리 교회에서는 그래도 내가 좀 낫지 이런 생각 드는 사람은요, 이미 마귀에게 속은 사람이에요. 백 퍼센트 마귀의 공격이에요. 왜 그러죠? 교만하면 멸망하니까. 어, 그리고 아담이 왜 멸망하죠? 왜 망하죠? 교만한 거예요. 그럼 마귀가 와서 뭐라 그래요? 너도 하나님이라는 거죠. 인간이 교만하면요, 하나님 머리 위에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간증한 사람들 이야기를 보면은 거의 이 레파토리가 똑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 다녔는데 엄마하고 열심히 그냥 다녔는데 음, 대학 들어가가지고부터는 졸업했다. 하나님 어디 계시냐? 근데 잘 되는 거예요. 어, 인기가 막 높아지고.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폭망이에요. 다. 그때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그때 다 가시가 있는 거예요. 어, 자기를 찌르는. 그래서 이제 끝났다 내 인생. 그럼 어떻게 해요? 천부에 의지 없어 손 들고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도 여러분 또 돌아갑니다. 이게 인간이 왜? 마귀가 어떻게 한다고요? 자꾸 높여요. 높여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뭘 주셨다고요? 가시를 주셨다. 그럼 가시가 어, 고통스럽긴 하지만 가시가 불행일까요? 축복일까요? 축복이에요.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고 제가 여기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강조하고 싶어요. 여러분 가시가 있을 거예요. 아무도 모르는 아픔이 있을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 남편이 가시일 수 있고 자식이 가시일 수 있어요. 하, 정말 이놈들 때문에 못 살겠어 내가. 밥맛이 없어. 병들었어. 우울증 걸려. 쓰러져. 그게 여러분 제가 이제 그 상담할 때 이제 그 그냥 어떤 경우는 그냥 쉽게 제가 이야기해요. 웃으면서도 이야기해요. 어, 뭐 이제 고민이 있잖아요. 다 고민 있잖아요. 음. 그럼 저의 결론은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왜 살아계신데 이렇게 하시겠냐? 당신에게 관심이 있는 거야. 남편이 아니야. 자식들이 아니야. 이웃, 이웃이 아닙니다. 어, 여러분 성도들 중에도 우리가 지내다 보면 그런 거 있어요. 저에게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사인이에요, 사인. 네가 나한테 돌아오라는 거예요. 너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의 이야기예요. 엄청난 그런 어, 하나님 주신 그 영적 체험을 하고 어, 그런데 교만하기 쉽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 그런 사람 많습니다. 제가 이야기했죠. 천국 갔다 온 사람들이 그렇게 해가지고는 결국 나중에 무너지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어, 여러분 유명한 것이 웃음 보기에는 좋아 보여요. 그렇게 계속 가죠. 다 무너집니다. 그것 때문에. 왜? 교만해지니까. 자만해지고 오만에 빠지고. 이게 사도마귀에게 속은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바울을 너무 잘 알잖아요. 육체의 가시를 준 거예요. 그래서 이 가시가 뭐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합니다. 뭐 우울증에다가 또 뭐 그 안질에다가 간질에다가 여러 가지 이야기해요. 근데 성경에 안 나오는 것은 그거라고 이야기하면 안 돼요. 그냥 지나가면 돼요. 그냥 가시 정도만 알면 돼요. 그걸 연구한다고 머리 그냥 해가지고 다른 성경 구절 할 거 없어요, 여러분. 그냥 가시예요. 어, 그걸 해석해낸 사람이 잘한다고 그거는 다 가짜예요, 여러분. 제가 천국에 대한 것도 이야기했죠. 바울은 삼층천을 갔다 와서 제가 볼 땐 한두 번 갔다 온 게 아닐 거예요. 음, 다 보고 왔잖아요. 자, 이걸 자랑하고 말했어요, 안 했어요? 말을 못 하겠다는 거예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때의 말로 그냥 이야기한 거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걸 한 거예요. 아, 내 육체의 가시를 하나님이 주셨구나. 뭐 때문에 주셨다고요? 자만하지 않도록, 교만하지 않도록. 왜? 교만하면 망하니까. 하나님께서 내 육체의 가시를 주시는데 곧 사, 사탄의 사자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자만하지 않도록 하셨는데 사탄은 그걸 가지고 뭐예요? 장난친다는 내용. 다 그래요. 여러분 들어와가지고. 다음 주 설교도 우리가 사탄과의 전쟁에 대한 거거든요. 우리 영적 전쟁이에요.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사단 마귀가 바울을 죽이려고 지금 보세요. 거짓 선지자부터 해가지고 유대인들이 찾아와가지고 감옥에 집어넣고 얼마나 많은 가시가 있습니까? 바울은 그걸 알았단 말이에요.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 모든 역사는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시가 있다. 누가 하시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 가운데 끝까지 사도로서 그 사명을 변질되지 않고 정말 순전한 마음으로 처음에 은혜와 사랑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가시를 주신 거예요. 그럼 바울의 입장에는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가시 찔려보신 분 알 거예요. 지금도 가시 찔려가 아파하는 분 있을 거예요. 피 흘리고. 고통스럽죠. 하루라도 빨리 여기서 벗어나고 싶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했다고요?
팔 절에 보니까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님께 간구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세 번 기도했다는 뜻일까요? 어, 우리나라 말에 세 번 하다 안 되면 포기한다 이런 걸까요? 이거는 정말 전심을 다해서 음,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세 번 기도하셨죠. 같은 내용을 가지고. 이거는 자기 기도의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간구를 했어요. 그럼 이런 바울은 굉장한 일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거 치료 못 해주시겠습니까? 바울은 다른 사람들을 치료하는데 자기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세상 사람들은 그걸 뭐라 그러죠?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면서 뭔 다른 사람 구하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유대인들이 그렇게 어, 군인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그럼 바울의 입장에서 보세요. 자기는 지금 육체의 아픔이 예를 들어 안질이라고 생각합시다. 설교하는데 눈을 제대로 못 뜨고는 눈물을 흘리고 그러면서 막 아파하고. 근데 다른 사람 치료한다고 안수기도 하고 있어요. 그럼 사람들이 볼 때는 뭘 같아요? 아니 자기 눈도 제대로 못 고치면서 뭔 다른 사람 치료하냐. 그건 여러분 진짜 겉모습만 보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치료하시죠? 바울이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울은 안질이 있어도 믿음으로 기도해 주는 거예요. 어, 이게 바울 입장에서는 참 창피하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하나님 제가 이 다니는데 너무 아프고 힘듭니다. 쓰러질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게 힘 주세요. 제가 봤을 땐 대부분 치료해 주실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바울만큼 뭐예요? 가시를 놓은 거예요. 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고요? 나에게 하나님 응답을 했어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럼 우리가 되게 기도할 때 응답 받았다 그러면 어떤 응답이 와야 돼요? 세 번, 세 번, 사십 일 세 번 금식 기도하고 했더니 치료가 싹 돼버린 거예요. 물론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에 따라서. 음. 근데 바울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했는데 하나님 응답이 있긴 있어요. 치료는 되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이렇게 나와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가 지금까지 준 너 은혜. 이게 앞에 나오는 뭘, 무엇과 연결되어 있느냐 하면은 거기 칠 절 또 어제 말씀과 함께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갔죠. 낙원으로 갔죠. 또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얼마나 커요. 지극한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이거는 보통 사람은 경험할 수 없는 걸 바울은 다 경험해요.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하려면은 요한이 하늘문을 열어줘서 주님이 이끌어 가시잖아요. 그리고 하늘나라 광경을 마지막 때의 역사 계시를 요한이 봤잖아요. 어마어마한 지금 말씀이거든요. 요한계시록이 실제로 그가 듣고 경험한 거란 말이에요. 엄청난 거죠, 이거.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도 이거는 정말 뭐 굉장한 거죠. 근데 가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완벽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뭐라고요? 꼭 가시가 있어요. 내가 이게 어떻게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너 지금까지 받은 은혜만 해도 충분해. 너. 너 자만하기 쉬우니까 너 받은 은혜로 족해. 좀 다른 말로 말하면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기도하지 말라는 뜻은 뭐예요? 너 지고 가라는 거예요. 짐을 지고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시질 않아요. 이 좀 잔을, 어? 이것도 여러분 가시예요. 죽음의 고통이 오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지 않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계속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야, 내려가자. 그게 응답이에요. 당연하잖아요. 십자가 져야죠. 근데 우리는 계속 기도를 어떻게 해요? 빨리 이거 치워달래. 이 인간 어떻게 해달래. 하나님은 자기를 위해서 보내줬는데 어, 여러분 가십니다. 은혜예요. 우리 받은 것만 해도 너무 커요. 어, 근데 이걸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꼭 손에 잡히는 거, 세상적인 어떤 물욕, 명예욕, 이런 은혜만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사도입니다. 지금 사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바울의 인생이에요. 생애예요. 삶의 목적이에요. 뭐 돈을 얼마나 많이 벌어가지고 세상에서 어떻게 되고 큰 집 사가지고 어떻게 살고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사명을 위해서 바울은 사는 거예요. 내게, 내가 너에게 준 이 은혜도 너는 감당 못해. 다른 사람은 경험도 못했어 이거. 너 그걸로 충분해. 그럼 바울이 어떻게 했을까요? 원망하고 아이 내가 사도 그만둬야 되겠다. 이렇게 아픈데 이렇게 했을까요? 아는 거예요. 그걸. 알았으니까 바울이 쓰잖아요. 야, 받은 은혜만 너무 족하구나. 여러분 진짜 그런 믿음으로 사십시오. 주신 은혜만 해도 너무 감사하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셨잖아요. 너무나 넘치잖아요. 근데 여러분 뭘 위해 삽니까? 이 놀라운 은혜를 모르니까 막 세상의 것으로 취해가지고 뭔가 뭔가 누려보려고 채워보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 거예요. 사명을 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한, 이 바울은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 주신 그 능력이 내가 약한 데서 그, 그 가시의 찌름의 아픔을 통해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힘입어 끝까지 정말 달려갈 길 다 마치고 갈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님 주신 가시 때문에. 그거 안 했으면 어떨까요? 자기가 하나님처럼 큰 소리치고 돌아다니죠.
그래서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했대요. 나의 여러 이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는 거예요. 왜? 그것 때문에 내가 됐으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교만하고 자만하지 않고 사도의 사명을 은혜 가운데 내가 감당할 수 있다. 이것 때문에 감당할 수 있다. 그게 기뻐했대요. 아, 이거구나. 여러분, 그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 그 가시 아픔을 이겨내면서 매일매일 그러면서 뭐예요? 하, 내가 이 가시 하나도 감당 못하는구나. 그럼 누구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약할 때 내가 강함이라. 왜? 그분의 능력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오늘로 쉽게 표현하면 네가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한다는 하나님. 여러분, 출애굽기에서 모세 봤죠? 얼마나 약해요. 이제 노인에다가 아무것도 못해요. 막대기밖에 없어요. 가진 것도 없어요. 나 못합니다. 말도 못합니다. 여러분, 팔십 대면은요 말이 왔다 갔다 해요. 말 못합니다. 제가. 자신도 없고 힘도 없고 계속 못한다 그러죠. 마지막에 지금 그 모세가 뭐라 그래요? 하나님 보세요. 보낼 만한 자를 보내죠. 어떤 경우는 모세가 이런 생각했을 거예요. 아, 제가 사십 대 왕자의 위치에 있을 때, 아, 그때 내가 권세도 있고 그때 하나님 부르시면 내가 할 수 있는데, 그는 인간 생각이에요. 여러분, 어르신들 오늘 새벽에 나오신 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팔십 도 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내가 한다고 생각하니까 난 나이도 먹고 할 것도 없고 이렇게 그냥 죽이나 먹다 가야지. 팔십이 돼도 새벽에 나와서 기도 용사가 돼요. 왜 못합니까, 여러분? 부름 받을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나 못 배우고 집안도 그렇고. 그건 다 자기 생각이에요. 세상적인 가치관의 기준을 두기 때문에 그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시가 내게 은혜가 되고 기쁨이 되고 정말 감사가 돼요. 여러분, 오늘 생각 바꾸세요. 여러분, 가시 많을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연약해져서 주님밖에 없습니다. 나는 진짜 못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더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통해 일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꼭 오늘 이 바울의 고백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마지막 십 절이 뭐예요? 그럼 왜 이렇게 해요, 바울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의 부름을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부름받았잖아요. 뭘 위해 살아 우리가, 여러분?
여러분, 누굴 위해 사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느냐 안 나타나느냐. 여러분, 세상 능력으로 부자 될 수 있어요. 출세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세상 능력으로. 그럼 뭐 할 겁니까, 여러분, 그거. 제가 어제도 주일날 설교도 그렇고 제 설교에 거의 다 그게 나와요. 왜? 성경이 그렇게 나오니까. 그 여러분 성공하면 뭐 할 거예요? 돈 많이 벌면 뭐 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거 좀 생각해 보세요. 뭐 할 겁니까, 여러분, 그거를? 바울은 주님을 위해서 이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받았잖아요. 마지막 순교하지만 이걸 기뻐했대요. 왜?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하나님이 강하게 나를 들어 쓰셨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은 여러분 오늘 집에 가서 몇 번 묵상하면서 오늘 기억해야 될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가시를 주셨다. 물론 그 가시를 뽑아주면 더 감사하겠지만 뽑아놓으면요 난리칩니다. 가야 될 때 말아야 될 때 돌아다니다가 또 가시 박히면 와서 살려주시오. 이걸 계속 여러분 쳇바퀴 돌듯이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가? 가시가 있을지라도 내 연약함을 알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엎드리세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누굴 위해 살아요? 주님 위해 살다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울에게 배워야 될 게 이런 것들이에요. 여러분, 은혜가 뭐예요, 여러분? 뭘 받기를 원해요, 여러분? 제가 은혜에 대한 설교 어, 이야기했죠. 어, 제가 이제 쉬다가 돌아와가 첫 번째가 하나님 은혜에 대한 거. 여러분, 은혜가 뭐예요? 이게 은혜 아니에요? 이렇게 사는 게 은혜 아닙니까? 그 은혜 때문에 이렇게 살게 된단 말이에요. 가시도 이겨요, 여러분. 그 여러분들도 오늘 바울처럼 아, 가시 때문에 기뻐하고, 그렇구나. 가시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그분의 일을 해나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정말 오늘부터 여러분 결단하고 그런 인생을 우리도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